글로벌 문화 콘텐츠 관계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시장 권영진입니다. 세계 문화산업 포럼의 첫 출발을 우리 대구에서 함께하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우리 대구시는 유네스코 음악 창의 도시로 국제 뮤지컬 페스티벌, 국제 오페라 축제 등 매년 다채로운 문화 축제가 열리는 도시입니다. 또한 첨단 기술 융복합 콘텐츠와 공연 문화 콘텐츠 개발을 선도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번 포럼이 리듬과 생동감이 넘쳐 흐르는 문화예술의 도시 대구의 우수한 문화 콘텐츠를 세계에 널리 알리고 세계 문화 콘텐츠 관계자들이 서로 소통하면서 문화로 하나 되는 뜻깊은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위드 코로나 시대 함께 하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